안녕하세요. 무슨 뭐야 제품다. 제품 이름은 요거는 엘이디입니다. 엘이디. 엘이디인데 지금 중요한 거는 요거 엘이디, 요 엘이디가 따로 어, 연결해 가지고 뒤에 스위치에 연결되는데요. 중요한 건 엘이디가 아니라 배터리 충전하는 방법을 회원님께서 몰라셔가지고요. 배터리 충전하는 방법을 할게요. 보시면 배터리가 이제 용량이 여러 가지 있어요. 용량이 여러 가지인데 NICD, 엔아이씨디는 니카드죠. 니카드. 자, 영 점 팔 암페어로 충전하는데요. 자, 보시면은 여기 연결되는 잭이 우리님께서 서비스했기 때문에 서비스에 대한 잭은 여기 있어요. 서비스 잭은 이렇게 해서 서비스 연결하면은 뭐 문제가 없겠죠. 그쵸? 서비스에 대한 건 아시죠? 서비스는 엔아이씨디가 엔아이, 엘아이피오, 엘아이피오가 가지고 하는 거예요. 그쵸? 이건 아시죠? 삼 점 오에 칠 점 사. 그쵸? 칠 점 사 써 있잖아요. 그냥 그런데 이제 이게 아니라 이제 NICD, 씨디로 될 때는 이 배터리 잭을 이렇게 연결하셔가지고, 자, 자 끌게요. 자, 끄고, 자, 빼고, 또 한손 신공 나오네요. 한손 신공. 자, 한손 신공, 한손 신공. 자, 기다리는 자에게, 예, 참는 자에게, 자, 한손 신공, 한손, 한손 됐죠? 그쵸? 한손 됐죠? 자, 꽂아요. 자, 팔 점 영 점 팔 암페어 엔아이씨디입니다. NICD. 되게 중요해요, 이거 여러분들. 되게 중요합니다. NICD. 자, NICD, 엔아이씨디에서 쭉 연결돼서, 자, 그럼 엔아이씨디가 됐어요. NICD 있으면 여기 안에 들어갑니다. 들어가세요. 띠용 들어가서 엔아이씨디면 영 점 팔 암페어, 여기 영 점 팔 써 있죠. 자, 용량이 작고 사이즈가 작잖아요. 새끼손가락만 하잖아요. 두꺼운 거는 삼 암페어인데요. 새끼손가락만 한 거는 살살 밥을 먹여야 돼요. 그래서 그대로 연결 쭉 와서 영 점 팔 암페어로 길게 누르시면 충전됩니다. 짜잔. 오케이, 이렇게. 그럼 충전되는 거예요. 자, 사 점 팔이지만 사 점 팔이라고 써있잖아요. 사 점 팔 브이지만 충전하다 보면은 이렇게 오까지 올라가고요. 어떨 때는 오 점 오, 육까지도 올라갑니다. 자, 그래서 NICD, 엔아이씨디에 대한 내용의 이 배터리는 이렇게 충전한다라고 알려드리려고 동영상 찍습니다. 그 배터리가 충전이 안 될 때는 더 낮게 충전하셔야 돼요. 너무 급하게 충전하면 충전이 잘 안 될 거예요. 얘는 애기처럼 살살 다루셔야 됩니다. 오케이. 자, 이거 동영상 올릴게요. 한 번 더 보세요. 영 점 팔입니다. 동영상 팔. 저 화면이 잘 안 보이니까 잠깐만요. 화면 잘 보이게요. 잠시만. 오케이.